잘했어.
진리였다. 여행은 구글이 다가 아니야. 친구가 만났어.
갑자기 멘붕이 오네.
바닷장어가 입에서 살살 녹아요. 그리고
선영, 여기가 완차역이야. 일로 가자.
응, 가자.
아홉 시 돼가지.
아니, 여덟 시 이십 분.
아직 멀었어? 아, 일로구나.
우리 예전에 그 치-, 침사추이 그쪽에 있을 때는 길을 걷다가 그 식당에 막 들어갔고 또 길을 걷다가 또 그 식당이 있고 우리 막 홍콩 사람들 큰 지하 쪽으로 해서 엄청난 큰 데서 아침밥 먹는구나 봤지?
어. 음. 맞아, 딤섬 먹은 거. 그래서 우리 그날 아침 두 번 먹었어.
어, 그래서 되게 기-, 길거리 가다가 만나는 식당들이 되게 좋았거든?
거기서, 어.
근데 이렇게 무섭지, 여보는? 알고 가서 그래.
그때는 젊었잖아. 도전정신이 더 강했지.
아니, 거기서 먹는 음식들이 다 좋았단 말이지.
아, 음식이. 그때 젊었잖아. <laughs> 그래서 음식도 다 맛있었나 보지.
근데 다 그것만 먹었어. 맛있는 것만.
우리 저번에는 이박 삼 일 동안 완탕하고 딤섬밖에 안 먹었어. 그 다음에 미슐랭 투스타 가가지고 멋있는 거 먹고.
<laughs>
그리고 새벽에 집에 갔어. 그래서 맛있는 거 먹었었지 뭐.
안전한 여행이었구만.
그럼. 잘 왔어. 여길로 건너가서 쭉 가면 될 것 같아. 어, 나 찍다 보니까 가고 있어, 이선영. 선영. 다 왔어. 저 집이 아나운서 강수정 씨가 소개한 집 같아. 예뻐.
와, 예쁘다.
예뻐?
역시, 응.
우리 샌드위치랑
이거.
그거 세트 시킨 거지?
응, 마카로니. 아, 백종원이 자기가 열다섯 번째 먹는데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고 하는데 그냥 경험할래.
따뜻한 밀크티 시켰어. 따뜻한 밀크티에 나오는 저 소 우유 잔이 되게 이쁘잖아.
잔.
자, 여기 사진 찍었어?
오늘 멀쩡하네. 장구경이다. 여보, 장구경. 와.
어, 그러네.
어, thank you.
Thank you.
응, 예쁘다.
와, 이 잔이 그렇게 운치 있는 잔이잖아?
응.
자기가 한번 맛봐봐. 맛이 어떤가.
하나도 안 달거든? 그러니까 뭘 넣어야 되나?
어, 연유 넣어야 되겠다.
어.
넣어야 되겠다.
와, 난 아이스 좋다.
음.
당신 그냥 그 본연의 그 밀크티 맛이야.
아, 그래?
설탕 하나도 없어. 난 맛있어.
뭐, 어,
그냥 슴슴한데 되게 진하다. 그리고 달지 않아서 좋다.
설탕 맞겠지?
음,
Thank you. 요거 마카로니 스프하고 에그 샌드위치.
좋아. <laughs> 나는 이거 좋아.
맛있어?
이게 뭐냐면 그 약간 그 밀가루 맛이거든.
음. 음, 맞아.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닌 맛인데.
밀가루 맛에 짭짤하게 했는데, 음, 나는 개인적으로 좋아.
음. 음. 맛있어? 음. 오.
이래서, 오,
네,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음, 음,
샌드위치 한번 먹어보세요.
음, 와우, 샌드위치 되게 훌륭하게 줬다. 아나운서 만세.
맞아?
맛있다.
강수정 아나운서 만세야? 맛있어?
음.
잘했네.
I love 홍콩.
<laughs> 갑자기?
음, 음, 맛있다, 이거.
어, 잘했어.
당신도 먹어봐.
알았어. 아침 맛있게 먹어.
음.
<laughs> 어땠어?
오늘?
아침 잘, 잘 먹었어?
어, 아, 모처럼 맛있게 먹었네. 그 강수정님의 픽은
그래, 잘했어.
진리였다.
좋아. 다음 장소로 갑시다.
음,
선영, 우리 아침 먹고 났더니 우리 앞집 밥집 바로 앞에 이런 집이 있네.
응? 응.
미슐랭 이렇게 많이 받은 집이네. 이천이십사 년까지. 아이씨, 왜 이걸 몰랐지?
올해 전반기까지 받았나 봐.
어.
음, 알 수가 없지.
아이씨.
그래서 내가 하는 거야. 여행은 구글이 다가 아니야. 그냥 그 지역으로 내가 들어가서 내가 걸어서 찾는 거야, 그 집을.
맞아.
Can I love this right now?
트램 타자. 홍콩이니까.
그래, 그래. 알았어. 저쪽으로 가자.
Releasing my trust.
홍콩은 희한하게 저렇게 낡은 것들이 더 매력 있어 보인다. 그지?
Oh, you're so far. I really feel we're entwined.
여기가 우리가 여태까지 보던 거리랑은 완전히 좀 다른 분위기다. 그지?
응. 그래, 이런 거.
당신 말이 맞아. 걷다가 보면 다 만나게 돼 있어.
그리고 내가 원래 그 다른 사람이 시키는 거 싫어하잖아. 선구자 정신이 좀 있거든.
뭐라 그런 거야?
오오오오.
저기 구경하고 가자.
Balcony, wondering about what the future will bring. Oh, we'll have made it so far.
Looking at each other and knowing
길 가다가 완차이 마켓이 있어서 들어와 봤습니다. 어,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하다.
응, 잘 들어왔어. 와, 여보, 여기 그 greenery 야채들이 진짜 많아. 그리고 되게 그 포장도 하나하나 예쁘게 잘 해놨네.
음. 깨끗하게?
어, 어. 와, 근데 정육은 정말 희한한 게 닭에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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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코, 혀 천장, 혀, V, V 잘 도려냈어.
음, 맞아.
와, 이런 생선 저런 생선.
<laughs> 생선은 신선해 보인다.
아, 이런 새우 저런 새우.
그지? 어, 어,
이런 뭐 물고기 뭐야?
음.
와, 얘네들 봐. 이거 뭐, 와. 여보, 얘네들 봐. 너무 예쁘지?
어, 그러네.
여보, 희한하게 생긴 조개 봐.
우리는 이런 걸 너무 몰라.
어.
우리 나이에 비해서 너무 몰라, 이런 걸.
<laughs>
been through a lifetime, here we are now.
시장 구경하고 딱 나오니까 우리 가려고 하는 데가 바로 여기야. 가까워. 가자. 천구백십이 년에 지어진 홍콩에서 제일 오래된 우체국 가는 거야. 어디 가나 우체국은 간다고.
Sing me, I'll sing me a song.
그리고 여보, 차라리 뭐 오전이기도 하지만 이 낮에가 안 더운 것 같아. 어제 밤에 깜짝 놀랐지. 지열 올라와서.
어, 나 죽는 줄 알았어, 어제 밤에.
어, 조심해.
아니, 어,
와, 여보, 신구가 만났어.
어. 완차이가 그런 도시래.
어, 어, 나 완차이 좋다.
친구가 만나는 도시, 공존하는 도시.
완차이가 좋아. 시장도 있고, 카페도 있고,
음. 여기 진짜 카페 많다.
에어컨도 있고.
어. 저거 뭔지 알아? 저 자동차? 맥라렌이라고. 진짜 그 날개 올라오는 자동차야.
벌써 날개 올라왔어.
어.
가까이 가서 볼까?
어. 야, 자기야, 장난감 자동차 같지?
오렌지색. 나 저거 타고 싶어. 탈 수 있어, 나 저 오렌지색?
와. 탈 수는 있지. 근데 살 수가 없지. 옛날에 민지가 자기야 중학교 다닐 때 아빠 크면은 롤스로이스 사줄게 그러더니, 어, 그러더니 애가 세상을 알더니 <laughs> 그건 안 될 것 같아 그러더라고.
나 들었어, 증인이야. 그럼 다른 걸로 바꿔달라 그래.
<laughs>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자. 열렸어?
어, 안 열렸어.
어, 여기 사진 찍어주면 이쁘겠다. 사진 찍어줄게. 와, 덥다. 그,
여보, 우리가 이 시점에서 이렇게 힘들면 어디가 쉬어야 돼.
어, 맞아.
그걸 하지 않고 계속 강행하다가는 막, 막 또 막 좌절되는 거야. 지금 아직 열 시도 안 됐어.
엄마. 하나, 둘, 셋.
여기야?
여기다 들어가. 여기 takeaway 카운터인데 일단 들어가 보자.
아, 저기 안쪽에.
Two. Thank you.
I really feel you can hear
여기 앉아도 되나? Two egg tart, two ice cup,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어.
아, 여기가 이런 분위기예요. 아, 여기서 주문하는구나. 여기 자리에서.
The city. We'll know when it's right for us.
여행 사 일차. 이 더위에 다 지쳐버린 우리 선영이.
어. 어디로 가?
아, 우리?
아.
저 오른쪽으로. 이 뒷골목으로는 처음 걸어가 보네. 우리 일로 나가자. Thank you.
Thank you.
오, 시원해. 왜냐면 나 이거 시원할 것 같아서 들어왔어. 페닌슐라 호텔. 야, 안에 처음 들어봤는데 페닌슐라 호텔 너무 멋있네요. 와, 멋있다.
어.
진짜 인테리어 잘 해놨구나. 선, 여기 잠깐 앉아 쉬어도 될 것 같은데?
응? 자연스럽게 소리가 침착해져.
톤이 내려가지?
어.
안녕. 다 봤어? 여기 서비스가 그렇게 놀랍다고?
음.
일 박에 한 육십만 원 정도?
육십오만 원부터 있다네.
음, 그 정도면 뭐.
음.
한 번 정도는 그냥 기분 낸다 생각하고 올 수도 있지.
어, 사진 찍어줘. 나 푸사하게.
아, 그럴까? 사진 찍어줄게. 알았어. 어.
어.
Hello.
응.
미도 카페. 우리는 지금 미도 카페를 갑니다. 우리 어렸을 때, 우리 나이 때 사람들은 다 아는 홍콩 영화의 주인공 주윤발이 자주 가던 카페래요. 우리 선영 페닌슐라 호텔 갔다 오더니 얼굴이 좀 다시 살아났어.
아까, 응.
역시 그 쇼핑몰이 주는, 여자들한테 주는 약발이 있나 봐. 페니실린이야?
약발은 사지 않고 나오면은 더 아파, 뭘.
아, 그런가?
응. 근데 이거는 사겠다는 마음이 먹어지지 않는 그런 그 금액, 그거, 이거
그래. 그 티파니 그런 목걸이 그런 거 해놓으면 어떡해. 자꾸 들어오래.
자꾸?
미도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 층으로 올라가래, 자기야. 나 안 하는 줄 알았어. 들어가 볼까? 올라가 보자.
네. 미도 카페인데 에어컨은 안 틀었나?
모르지.
아, 이렇게 생겼구나. 아, 여기가 주임마 선생님이 드셨던 곳이야?
어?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갑자기 멘붕이 오네. 그럼 다시 글로 가야 되나?
어?
우리가 아는, 우리가 아는 동네로 갈까?
아니, 동네가 어디야?
침사추이. 홍콩에서 이렇게 더위에 고생한 거 추억으로 남겠지?
와, 이 더위에서 시비 붙으면 난리 나겠다. 점점 여보 무서운데?
어허.
어, thank you. 아, 여보. 쭉쭉쭉.
아, 여기.
Two.
야, 그래, 완탕은 다 어딜 가나 비슷하다 그랬어.
Thank you. 아.
여기 국물이 많네.
음. 국물 많잖아. 여보, 나 먹어본다? 먹어볼게.
네.
여보, 맛있어.
맛있어? 진짜 그렇고 그랬어?
오빠, 어. 면은 놔둬야 좀 불어, 불어서 먹어야 될 것 같고.
응.
음, 맛있어. 여기 일 등 맞아.
여기가 일 등이야? 우리 완탕집 세 군데 갔지?
응.
어, 여기가 일 등이었구나. 오랜만에 그래도 점심 맛집 찾았네. 맛있게 먹어.
음.
진짜 완탕면 홍콩 와서 제대로 맛있게 먹었다.
음, thank you.
바이바이. 와, 다행이다. 비 온다. 맛있었어?
어, 그렇지.
여기가 일 등이지?
어, 일 등이지. 우리가 이곳을 찾아 찾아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어. 그러게.
음.
잘했네.
맨 마지막에 왔네.
와, 홍콩에서 비를 보네. 우리 여기로 쏙 들어가면 맥카페 있으니까 거기 가가지고 거기서 비 피하자.
어, 그래.
아, 비 오니까 시원하다. 치킨도 맛있게 먹고 완탕면도 맛있게 먹고 비 와서 더위도 씻고, 아, 다시 좋습니다. I love 홍콩입니다. 하나, 둘, 셋.
선영 씨, 지금 이 힘든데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응. 또 맛있다는 그 맛집 찾아가지.
음, 안 갈 수가 없는 게 거기가 광동요리 맛집이래. 그리고 오픈런 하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대. 우리 지금 다섯 시에 줄 서러 가는 거야.
확실히 비가 오고 나니까 정말 시원한데?
어, 살 것 같아.
아유.
이래야지. 와, 어제는 정말. 오늘은 돌아다닐 수 있겠는데?
어.
<laughs> 뭘 또 돌아다녀? 천천히 가. 싼. 자기야, 동네가 활기 있어졌어. 어느새 단골이 되어버린 맥도날드. 어? 벌써 이렇게 줄 섰어? 와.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다섯 시 반 오픈인데 다섯 시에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섰어요. 선영, 여기 대박이다.
근데 메뉴 표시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글을 못 읽으니까 <laughs> 사진으로 줘야 되는데 그림으로?
어. 덥지 않아서 여기 줄 서 있을만 하지.
어, 그러니까.
너무 좋지.
어, 어.
싱글싱글하고.
이 정도면 우리도 충분히 살지.
아, 그럼. 이 정도면 미친 듯이 돌아다니지, 우리. <laughs> 진짜.
어, 어.
야, 진짜 우리 삼 일 동안 너무 힘들었어.
지금이 여보 삼십일 도야. 삼십육 도는 껌이야.
어. 나 아까 오전에 정말 당신한테 말 안 했지만 쓰러지는 줄 알았어.
난 어제 저녁에 그랬어.
여행하다 죽겠다 싶었어. 아, 여기 대박이다, 진짜.
오픈런, <laughs>
어떻게 동네 사람들이 다섯 시 반에 줄을 서지?
홍콩에 와서 오픈런 한다고? 어.
Two, one.
어.
어, 어.
엔, 어.
미슐랭 맛집이었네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일 년. Two.
주인 아줌마가 엄청, 어, 막 무서워. 막 뭐라 그래요.
밥이야.
던져. 그치? 마셔. 맞아. 오징어 맞잖아.
어, 무섭지 않은 걸 시켰어.
응, 응, 응. 응. 카레. 치토스, 치토스에 들어가는 거 그 맛에다가 넣고 해서 치토스 맛이야.
어.
음,
난 다리가 이렇게 맛있어.
음, 음. 이거 한국 사람만 많이 먹나 봐.
그러겠지.
음.
냄새 너무 좋은데?
그래? 일단 해서 먹어볼까?
어. 밥이랑 같이 하나 툭 떠봐.
아, 그래서 마지막에 누룽지가 남겠다. 응.
어, 맞아, 맞아.
음, 장어야.
장, 장어야?
음.
어우, 잘 시켰다.
응.
어때? 맛있어?
맛있고, 음, 맛있다. 한국인의 입맛하고 맞는데 맛있는 간장 베이스로 옛날에 우리 일본에서 먹었던 그 밥 맛있는 간장 있지?
응.
그런 느낌 나.
아,
음, 맛있다. 당신도 먹어봐.
알았어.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네. 장어 잘 시켰다. 아, 밥 먹어서 좋다, 여보.
이 오징어 튀김을 같이 이 소스 넣어가지고 밥하고 같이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위치 남겨드릴게요. 나중에 홍콩 오시는 분 여기 와서 한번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다섯 시에 와서 줄 서세요, 꼭.
이 바다장어 맛있다.
맛있다. 어.
바다장어 봐봐.
음, 맞아. 바다장어야.
와,
맛있게 먹고 홍콩의 마지막 밤을 잘 보내세요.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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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laughs> 바다장어가 입에서 살살 녹아요. 아, 맛있다. 자, thank you.
저분들은 이제 시작했으니 한참 기다려야 되겠네.
그래, 맞아.
그지? 어땠어? <laughs> 마지막 저녁 식사 맛있었지?
<laughs>
진짜 맛있네?
어, 맛있네. 우리 동네에 이런 집이 있다니. 오늘은 특별히 그 줄도 안 서네.
어. 많이 안 섰네.
음.
지금 택시 타고 왔네. 여기 올라고.
아, 여기를 하고 오는구나.
택시 타고 왔어.
어,
야, 여기 유명한 집이네. 저희는 이래서 이곳에서 이렇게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고 홍콩의 마지막 저녁 식사를 마칩니다. 선영,
응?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 아싸.
Golden days drifting far away. Light is leaving town. Colors fade, but I'm thinking we stay just for a little while. Mm, let's
선영 맛있는 밥 먹더니 기운이 나나 봅니다. 이 고깃길을 올라간다고 하네요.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r time will wait. So just rest your head upon my shoulder. Nothing in our head is colder, but the day's not over yet. Summer nights, we watch them go by as we fight off the cold. Holding you tight, you know just what.
입에 짝 붙지 맛이.
어, 짝 붙어. 나는 홍콩을 오해했잖아, 어저께까지는. 왜냐면 홍콩이 맛의 나라고 그렇게 풍미의 나라인데 왜 이런가 엄청 속상했거든?
어.
근데 오늘 가보니까 진짜 알겠어. 진짜 맛있다. 당신도 그렇지?
어.
하루 더 있고 싶지?
응. 저거 또 먹, 저거 또 먹고 싶어.
어떻게?
<laughs>
Moment to go. No, I don't want this moment to go. Mm.